자, 태양 에너지의 생성하고 전환 보자. 자, 태양 에너지의 생성. 자, 태양은 이제 앞에 1단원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 태양이라고 하는 거는 뭐에 해당이 되냐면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항성, 그 중에서도 주계열성 상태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주계열성은 뭐냐면은 중심부에서 수소, 핵, 융합 반응을 통해서 스스로 빛과 열을 방출할 수 있는 천체를 주계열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이 수소랑 헬륨으로 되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수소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중심부의 온도가 1500만 켈빈의 엄청난 고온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중심부에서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최소 온도가 얼마냐면은 1000만 켈빈이에요. 1000만 켈빈 이상이 돼야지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데, 태양 같은 경우에는 1500만 켈빈 정도 되기 때문에 엄청난 고온의 환경으로 수소가 플라즈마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 그러니까 플라즈마 상태라고 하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수소가 원래는 수소 원자로 존재를 해야 되는데 워낙 고온 고압 상태니까 얘네가 수소 이온이랑 전자가 이렇게 해리 돼가지고 따로따로 따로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 우주가 이 상태였냐면은 우주가 3000 켈빈의 온도가 됐었을 때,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가 나올 때의 온도가, 그때의 우주 상태가 바로 요 플라즈마 상태, 수소랑 전자가 이렇게 해리 되어 있는 이런 상태인데, 요 태양 내부도 지금 비슷한 상태예요. 약 우주 빅뱅 후 38만 년 후, 자, 이 상태로 있게 되고, 따라서 모든 부분이 다 이렇게 플라즈마 상태로 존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중심부터 핵, 그 다음에는 태양 복사 에너지를 복사의 형태로 방출하는 복사층, 그리고 태양 광구 표면 아래가 대류층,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태양 핵에서 만들어진 에너지가 복사층과 대류층을 지나서 바로 태양 광구 표면에서 전 우주 공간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핵에서는 태양의 중심부고요. 수소 핵 융합 반응이 일어나서 에너지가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수소 원자 핵 4개가 합쳐져서 헬륨 원자 핵 한 개가 되는 반응. 예, 이게 수소 핵융합 반응이에요. 네, 이 과정에서 바로 이제 빛과 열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복사는 핵에서 생성된 에너지가 복사, 광선의 형태로 전달이 되는데 실제로 이 복사층을 뚫고 나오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왜 그러냐면 이게 플라즈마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전자에 태양빛이 흡수됐다 방출됐다 흡수됐다 방출됐다를 계속 끊임없이 방출이 돼요. 대략 태양이 반지름이 지구 반지름이 한 109배 정도 될 텐데 나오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 태양 표면까지. 핵에서 빵 만들어진 빛이 태양 표면까지 나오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시간으로. 그러니까 태양 빛이 지구까지 오는데 한 8분 걸려요. 근데 태양 핵에서 만들어진 빛이 태양 광구 표면까지 빠져나오는데 대략 얼마나 걸릴 것 같아? 17만 년 정도 걸려요. 네. 우리가 지금 보는 빛은 17만 년 전에 태양이 만들어낸 빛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흡수 방출 흡수 방출하면서 빠져나오는데 어마어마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 다음 대류층은 복사층에서 만들어진 에너지가 이렇게 대류 현상을 통해서 광구 표면으로 전달을 해주게 되는데, 자, 여기서 태양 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되는 수소 핵융합 반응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자, 보면은 수소 핵융합 반응은 이게 수소 원자 핵끼리 서로 융합하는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핵에서 일어나는 반응이 아니라 수소 원자 핵이 반응을 하는 반응이에요. 그래서 4개의 수소 원자 핵이, 그러니까 실제로 양성자죠. 양성자가 융합해서 합쳐져 가지고 한 개의 헬륨 원자 핵을 만들어내는 반응이 수소 핵 융합 반응에 해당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과정에서 핵 반응인데 질량 결손이라는 게 일어나서 에너지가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질량 결손은 뭐냐면 감소한 질량이 결국에는 곧 뭐가 된다? 에너지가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아인슈타인이 만들었던, 아인슈타인이 주장을 했던 질량 에너지 동등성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에너지의 변화량은 델타 MC 제곱, 즉 질량 감소량에다가 빛의 속도의 제곱을 곱한 만큼이 뭘로 방출된다? 바로 에너지로 방출된다 이거예요. 즉 여기서 보면 왜 질량이 줄어드느냐? 수소 원자 핵 4개의 질량 합이 4.032 정도가 되고요. 헬륨 원자핵 하나의 질량이 4.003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질량이 줄었죠. 이 감소한 질량만큼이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뭘로 변하게 된다? 이렇게 에너지로 변하게 된다. 이거를 무슨 원리라고 하냐면 질량 에너지 동등성이라고 해요. 네, 질량이 에너지하고 같다. 결국 질량이 많이 줄어들면 많이 줄어든 만큼 결국에는 에너지도 어떻게 되겠어요? 많이 발생해요. 그러면 결국에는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은 뭘로 바뀔 수 있겠어? 질량으로 바뀔 수 있어요. 실제로도 그래요. 자, 그래서 생성되는 태양 에너지의 양을 보면은 핵 반응에서 이게 핵 분열 반응이든 핵 융합 반응이든 둘 다 다 돼요. 핵 반응이라고 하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배웠던 핵융합 반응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도 있냐면은 핵 분열 반응이라는 것도 있고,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핵융합은 지금 태양 중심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 같은 반응이고, 핵 분열 같은 경우에는 이건 원자력 발전소에서 일어나게 되는 반응이 바로 핵 분열 반응에 해당이 되는데, 둘 다 바로 아까 설명을 했던 질량 결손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 질량 결손에 의해서 질량 결손만큼이 뭘로 바뀐다? 에너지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 그래서 핵 반응에서 질량 결손에 의해 감소한 질량을 델타 M, 빛의 속력을 C, 빛의 속력은 보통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 정도가 돼요. 네. 그러니까 30만 킬로미터 per sec예요. 발생한 에너지는 E는 델타 MC 제곱으로 계산이 되고, 만약에 1g만큼이 줄어들면 9 곱하기 10의 13승 줄이에요. 그러면 이만큼은 석유 약 200만 킬로그램을 태워야 얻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에너지의 양을, 태양은 뭐를 태워서? 수소를 계속 태움으로써 저 에너지를 발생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태양 에너지의 전환과 흐름에서 보면 이 태양 에너지는 태양 광구 표면에서 복사층, 대류층을 지나 표면으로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때 보통 표면으로 빠져나오는 에너지의 대부분이 뭐예요? 가시광선의 에너지로 나와요. 그다음 일부 자외선도 나오고, 적외선도 나오는데 대부분이 무슨 에너지예요? 가시광선에 해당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태양의 표면 온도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6000 켈빈 정도에 해당하는 노란색 별이기 때문에 이런 온도를 갖고 있으면 대부분이 가시광선의 형태로 에너지를 방출을 해줘요. 그래서 태양이 우주로 방출하는 에너지의 아주 극히 일부만 지구로 도달하게 되고, 지구에 입사한 태양 에너지의 30%는 우리 앞에서 배웠죠? 대기, 해양, 지표면에서 반사가 돼요. 그러니까 지구 반사율이 30% 정도 되고 나머지 70%는 어떻게 됩니까? 흡수가 돼서 지구 내부로 들어와요. 지표에서 흡수하기도 하고 어디로 흡수하기도 해요? 예, 대기로 흡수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태양 에너지는 자연현상 그리고 우리 삶에 쓰이는 에너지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지구를 유지시키는 대부분의 에너지가 바로 요 태양 복사 에너지에 해당이 돼요. 첫 번째로 식물의 광합성.
태양의 빛에너지가 바로 포도당이라고 하는 화학에너지로 저장이 돼서 식물체에 저장이 되고, 화석연료도 결국에는 과거 생물들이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식물을 포함한 생명체 유해는 땅에 묻혀서 오랜 시간 동안에 화석연료가 되고, 화석연료가 갖고 있는 화학에너지는 다시 연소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역학적 에너지하고 열에너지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물을 순환시키면서 뭘 일으킵니까? 바로 기상 현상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당연히 저 비와 눈이 내리면서 쌓인 물을 이용을 해서 수력 발전을 하기도 하고, 저 태양 복사 에너지는 뭐를요? 바람을 일으켜서 풍력 발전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 다음에 태양 전지를 이용해서 태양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태양광 발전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태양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태양 열 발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 에너지가 근원이 아닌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하고? 조력 에너지하고, 그 다음에는 지구 내부 에너지만, 이거는 태양 에너지의 근원이 아니에요. 예, 조력 에너지. 그러니까 이거는 달과 태양의 인력 때문에 이거는 지구 내부에서 일어나게 되는 열 에너지에 의해서 열 에너지가 근원이고, 이 두 에너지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전환이 될 수도 없고 전환이 되지도 않아, 근원도 아닙니다. 그래서 태양 에너지도 당연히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 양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흘러요. 그래서 지구에 흡수된 태양 에너지는 에너지의 흐름과 함께 물질을 순환시키는데, 대표적으로 물과 탄소를 순환을 시킵니다. 물은 당연히 어떻게 돼요? 증발하면서 태양 에너지를 흡수를 하고 구름이 되는 과정에서 다시 열 에너지를 방출을 하죠. 그래서 비, 눈이 되면서 강과 바다로 이동을 하게 되고, 탄소도 순환시켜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광합성 과정을 통해서 유기물의 형태로 식물에 저장이 되면 얘네들이 화석연료가 되면 다시 뭐를요? 화석연료의 연소로 다시 이산화탄소로 바뀌어서 대기 중으로 돌아가게 되고, 이 대기와 해수의 순환, 우리 앞단에서 배운 것처럼 대기와 해수의 순환은 위도에 따른 태양 복사 에너지의 불균형으로 일어나게 되고, 이 불균형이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일으키고, 이 대기와 해수의 순환이 다시 어떻게 돼요? 에너지 균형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결국엔 불균형이 에너지 이동을 통해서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를 하고, 지속적으로 태양 복사 에너지가 에너지 불균형을 만들어내고, 그 불균형은 다시 어떻게 돼요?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만들어내고 얘네들이 다시 불균형을 해소하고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게 됩니다. 알겠죠? 네. 자, 셀파 세미나 보자. 자, 그림은 태양에서 일어나는 핵 반응 과정을 모식적으로 나타냈다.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발생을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수소 원자핵 4개가 헬륨 원자핵 하나가 되면서 에너지를 발생을 하게 돼요. 질량 결손이. 자, 4개의 수소 원자핵이 1개의 헬륨 원자핵으로 변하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가 발생하는 것은 질량이 감소하고 이건 핵 분열이 아니에요. 핵 융합이에요. 융합. 네. 예, 따라서 맞는 거는 기역하고 니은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내신기초 보자. 자, 그 다음 1번. 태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주로 수소 헬륨 되어 있는 거 맞고 표면이 아니라 어디예요? 핵이에요. 핵. 중심 핵에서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수소 핵 융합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질량 감소죠. 증가가 아니라 에너지가 방출되는 것은 맞고요. 4개의 수소 원자 핵이 결합해서 1개의 헬륨 원자 핵을 만들어내는 과정에 해당이 되니까 따라서 맞는 거는 니은만 맞습니다. 그 다음에 3번. 그림은 4개의 수소 원자 핵이 결합해서 1개의 헬륨 원자 핵으로 전환되면서 에너지를 방출한대요. 핵 융합 반응 맞고 태양의 중심부에서 일어나게 되는 반응도 맞고요. 질량 결손이 일어나려면 수소 원자 핵 4개의 질량이 헬륨 원자 핵 하나의 질량보다 커야 질량 결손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고, 자, 그 다음에 4번. 태양 에너지의 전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태양 광발전은 태양의 빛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직접 전환이 되는 거예요. 태양 전지를 통해서. 그 다음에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 태양 에너지가 그쵸, 포도당이라고 하는 화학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바다에 태양 에너지가 열 에너지 형태로 흡수가 돼서 물을 증발시키고 증발한 수증기가 구름이 될 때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무슨 에너지로요? 높이 떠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돼야 되겠죠. 비가 내리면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5번. 태양 에너지의 전환과 흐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태양 에너지는 지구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전환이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지구에서 흡수된 태양 에너지는 흐름과 함께 물질을 순환을 시키는 것도 맞고요. 대기와 해수의 순환이 일어나는 까닭은 위도별 에너지의 불균형 때문이 되는 것도 맞고, 그 다음에 4번은 이것도 맞죠. 근데 5번은 화석 연료가 생성된 후 화석 연료를 연소시킬 때 일어나는 에너지의 전환 과정은 태양에너지, 화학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어야죠. 순서가. 네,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5번이 틀렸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자, 내신 실전 문제 1번. 자, 태양 내부에서 일어나는 반응이에요. 핵융합 반응이죠. 수소 핵융합 반응에서는 질량이 감소합니다. 4개의 수소 원자 핵이 하나의 헬륨 원자 핵을 만드는 거 맞고요. 이거 원자 핵이야. 수소 원자가 헬륨 원자로 하면 틀려요. 원자 핵이에요. 핵융합이지 원자가 융합되는 게 아니에요. 가끔 이게 수소 원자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핵이 빠져버리면 틀리는 겁니다. 위 과정으로 만들어진 에너지는 빛에너지가 나오니까 광합성으로 다시 화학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나기도 하죠. 그래서 4번이 맞고, 다음에 2번. 그림은 태양의 구조를 나타냈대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역은 핵 맞죠? 중심부에 있으니까 핵. 그 다음에 니은은 복사층, 그 다음에 디귿은 대류층. 네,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에 기역은 핵. 니은에는 기역에서 생성된 에너지가 대류가 아니라 복사의 형태로 전달되고요. 디귿 대류층에서는 핵융합 반응 안 일어나요. 핵에서만 일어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3번. 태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대부분 수소랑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맞고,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 만들고, 온도는 태양 중심부가 훨씬 높아요. 태양 표면은 아까도 선생님이 설명했죠. 6000 켈빈인데 중심부 핵은 얼마가 돼요? 1500만 켈빈이에요. 그러니까 핵이 훨씬 더 높아요. 네. 자, 그 다음에 4번. 그림은 태양 내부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과정을 나타냈대요. 태양의 핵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 맞고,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되는 것은 헬륨 원자 핵 맞고요. 수소 핵융합 반응 과정에서 질량 결손에 의해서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5번. 그 다음에 5번은 그림은 태양의 중심인 핵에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이에요. 자, 태양 에너지는 태양의 복사층이 아니라 핵에서 만들어지고요. 태양 에너지는 복사와 대류를 통해 외부로 전달이 되고, 수소 원자의 4개가 융합해서 헬륨 원자의 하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6번.
그림은 수소 원자핵 4개가 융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을 모식적으로 나타냈대요. 자, 질량 에너지로 변환되는 거 맞죠? 델타 E가 델타 MC square 제곱 이 형태로. 핵발전은 핵분열을 해요. 핵분열, 핵융합이 아니라. 네. 이 핵융합은 일종 인공태양 같은 거예요. 수소 원자핵 4개 질량 합이 헬륨 원자핵 하나의 질량 합보다 큽니다. 예, 그래서 기억하고 디귿이 맞아요. 그 다음에 7번. 지구에 도달한 태양 에너지의 전환에 대한 <clears throat> 설명으로 옳은 것은, 태양 에너지는 대기 대순환을 일으키는 근원적 에너지 맞고, 태양 에너지는 대기에 흡수돼서 바람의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이것도 맞죠? 자, 태양 에너지 중 일부가 지구로 도달을 해서 대기에 흡수돼서 바람의 위치 에너지가 아니라 이거 운동 에너지구나. 낚시네, 씨. 운동 에너지. 바람이, 근데 바람이 높이 부는 바람은 위치 에너지도 있을 건데. <laughs> 자, 그 다음에 태양 에너지 중 일부가 지구에 도달해서 물질의 순환을 일으킨다. 그렇죠? 전체가 다 도달하는 게 아니고 일부만 도달하게 돼요. 이게 원래는 정확하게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 게 맞아요. 두 개가 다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바람이 위로 불 수도 있거든요. 네. 자, 다음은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영희랑 철수가 나눈 대화이다. 우리 몸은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어디서 얻을까? 주로 음식물에 저장된 화학 에너지로부터 필요한 에너지를 얻지. 그럼 음식물 속의 화학 에너지는 어떻게 만들어져? 태양 에너지 중 빛에너지가 식물의 광합성에 의해서 화학 에너지로 전환이 돼. 그럼 태양 에너지는 어떻게 만들어져? 얘는 아는 게 뭐야? 계속 물어봐. <laughs> 태양에서 뭐가? 뭐의 일부가 에너지로 전환되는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질량이죠. 질량. 그죠? 자, 광합성은 기역으로 적절하다. 맞죠? 만약에 둘이 사귀고 있으면 너는 그것도 몰라 하는 순간 싸우는 거죠, 이제. 네, 그죠? 네. 지금 화내는 거야? 이러면서 싸우는 거야. <laughs> 자, 이제 보기만 해도 막 깝깝하다. 자, 부피는 니은이 아니라 질량이죠. 태양 에너지는 우리 몸의 생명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의 근원이 되는 게 맞습니다. 네, 3번. 네. 그 다음에 9번 봅시다. 자, 수능에 약간 그런 대화가 나온 적이 있어요. 남녀 간의 대화. 다음 중 영희가 잘못한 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철수야 컴퓨터가 안 켜져. 아 그래? 그럼 혹시 전원 버튼이 케이블이 빠졌나 한번 볼래? 그래서 아니 어쩌지, 내일 숙제를 해야 되는데. 아니 전원 버튼이 빠져, 전원 케이블이 빠졌나 한번 봐봐. 그때 막 아이 참 어쩐담. 그때 막 전원이 케이블이 빠졌는지 좀 보라고. 그랬는데 지금 화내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예. 맞아야 돼. 자, <laughs> 뭐 자, 그림은 지구에서, 아, 생각만 해도 피로하다. 갑자기 그 피로감이 몰려. 물이 순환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물이 태양의 열에너지를 흡수하면 증발한다. 예, 맞고. 물의 순환 과정을 통해 물질과 에너지가 이동을 합니다. 그렇죠? 물을 순환시키는 주된 에너지원은 태양 에너지에 해당이 되는 거 맞죠? 자, 절대 그러지 마. 파탄 난다. <laughs> 그림은 태양 에너지가 지구에서 여러 가지의 에너지로 형태로 전환되어 이용되는 과정을 나타냈다. 태양 에너지가 빛에너지, 다음 여기는 열에너지죠. 가의 이후의 과정은 탄소의 순환과 관련이 있다. 그렇죠. 맞죠? 그 다음에 태양 에너지는 지구에서 일어나는 물질 순환의 근원이 되는 에너지가 되는 것도 맞고요. 나에 의해 대기와 해수의 순환으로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전달해서 전체 에너지의 균형, 지구의 연평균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 태양의 중심부에서는 매우 높은 온도와 압력 하에 에너지가 생성이 되고요. 앞으로 수십억 년 동안 지금과 같은 에너지를 우주로 방출할 수 있다. 자, 위 그림을 참고해서 태양 에너지가 생성되는 과정은 결국에는 수소, 원자, 핵 4개가 헬륨, 원자 핵 1개로 전환될 때 질량 결손. 그러니까 질량 결손이라고 하는 거는 줄어드는 거니까 질량 감소가, 질량 결손이 뭘로? 바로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질량 에너지 동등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2번.
다음은 화석 연료 중 석탄이 생성이 된 후 연소되는 과정을 글과 그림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했대요. 지질시대의 식물들이 따뜻한 늪지대에 묻히고요. 지각 변동으로 침강해서 열과 압력을 받고 불순물하고 휘발성 물질들이 제거가 되고 탄소가 남아서 석탄이 된대요. 그래서 석탄을 연소시키면 많은 양의 에너지가 발생을 하는데, 자, 위 글을 참고해서 화석 연료가 생성돼서 연소될 때까지 태양 에너지의 전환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일단은 식물들이 태양 빛에너지가 뭘로 바뀌어요? 태양 빛에너지가 식물에 저장되어 있는 유기물에 해당하는 화학에너지로 바뀌고, 그 다음에는 화학에너지가 연소 과정을 거치면서 열과 빛, 네, 에너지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쵸? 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네요. 됐어요? 네.